청각과민과 이명은 상관성이 있냐? 아주 많습니다. 자, 이명을 앓는 분들이 100% 청각과민을 갖지는 않아요. 물론 청각과민을 갖는 분들이 또 100% 이명을 갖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통 교집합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청각과민의 실체가 뭘까요? 안녕하십니까. 난치추적 Q 임규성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명과 청각과민 현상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청각과민, 꽤나 많은 분들이 고통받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좋은 글이 하나 있어서 먼저 글을 읽으면서 시작할게요. 자, 이명 소리가 오른쪽 저주파 웅 소리에 양귀가 동시로 들리는 소리로 차차차 하는 라디오 주파수 같은 소리가 들리고, 스트레스 심할 때는 왼쪽 귀에 고주파 음 들리는 등, 일단 좀 많이 복잡하네요. 이명 소리가 복잡해지고 있고 청각 과민도 생겨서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릴 때 통증이 있습니다. 저주파에서 좀 떨어지긴 하지만 정상 청력이고요. 2달 됐습니다. 나을 수 있을지 걱정되고 공포스럽네요. 가족들이랑 잘 안 맞는데 당장 독립하기 어려운 상태라 집에서 나는 소리들을 스스로 공격으로 받아들이면서 점점 증상이 악화되고 있어요. 도서관에 있는 등 하루 종일 밖에 있다 집에 있는 사람들이 조용해질 밤에 들어오고 이러면 좀 나아질까요? 이비인후과는 증상 발현 5일 만에 다니기 시작해서 지금 2달째 다니고 있는데 조만간 정신과를 다녀볼까 고민입니다. 자, 이런 댓글이 있네요. 저도 2달째인데 양쪽 고주파 이명에 청각과민, 이관장애도 있네요. 저랑 증상이 완전 똑같으시네요. 하루하루 귀에 수명이 줄어들고 있음을 느낍니다. 저랑 비슷해요. 전 처음부터 정신과로 갔어요. 소음 공포감이 안 줄어들어 걱정입니다. 저는 청각과민증 4개월 정도 지나고 있는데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뭔가 싶어 스트레스도 받고 걱정되고 모든 감각이 다 귀에가 있었어요. 근데 하루하루 좋아지더라고요. 전 통화도 되도록 안 하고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면 산책하러 밖으로 나갔어요. 물론 나가서도 차 소리에 귀가 아파서 귀를 살짝씩 막고 다니곤 했는데요. 지금 이명은 삐, 웅, 귀뚜라미 소리 등으로 들리는데 이 소리에 적응한 건지 소리가 작아진 건지 신경이 덜 쓰여요. 병원에서도 정확하게 설명을 안 해주셔서 이 카페를 통해 청각과민증을 알았고 시간이 약이라는 말에 마음을 좀 내려놓으니 스트레스 덜 받았어요. 자, 다양한 얘기들이 있네요. 이명의 복잡한 양상도 있고 귀의 아픔도 있고 소리에 민감해지는 게 있고. 자, 일단 주제를 국한시켜서 청각과민 쪽으로 포커스를 돌리겠습니다. 청각과민과 이명은 상관성이 있냐? 아주 많습니다. 자, 이명을 앓는 분들이 100% 청각과민을 갖지는 않아요. 물론 청각과민을 갖는 분들이 또 100% 이명을 갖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통 교집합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청각과민의 실체가 뭘까요? 자, 실체가 명확하진 않습니다. 청각과민은. 사전적인 정의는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알 거예요. 어떤 소리에 민감해진 거죠.
그럼 혹자는 소리에 민감해진 거면 오히려 청력은 더 좋아진 거 아닙니까? 청력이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청력이 좋아진 게 아니고요, 예민해진 겁니다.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청력이 좋아진 게 아니라 청각이 예민해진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리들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거죠. 자, 이건 이명이 있는 분들, 난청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별개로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청각 과민이 있다라고 하면 이명 난청은 생기기가 아주 쉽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청각 과민은 도대체 왜 생길까요? 자, 여기서 조금 이제 복잡해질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신경 피로라고 좀 보시면 좋겠어요. 청신경의 피로, 청각세포의 피로. 자, 우리가 피곤하고 지칠 때 몸이 당연히 결려 있겠죠. 뭐 등짝도 결려 있고 뭔가 찌부둥할 겁니다. 자, 그럴 때 누가 반갑다고, 어이 반갑다 야 하고 탁 치면 어떨까요? 정말 반가울까요? 아이씨 뭐야 그래서 막 뭔가 이게 욕이 확 나오기 쉽겠죠. 그겁니다, 바로. 자, 그때는 우리 몸의 근육세포들, 근육신경들 어떻게 된 걸까요? 피곤해서 예민해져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얘기예요. 다만 청신경, 청각세포는 좀 더 그거에 대한 반응이 청각 쪽에 예민한 거고요. 일반 근육세포, 일전 여기 이런 우리 살에 있는 신경들은 감각, 이런 어떤 촉각, 어떤 통증 감각, 여기에 예민해져 있는 거죠. 자, 제가 지금까지 환자들을 치료해보면 재미난 어떤 유사점, 공통점을 발견하는데, 어떤 환자든지 환자들이 좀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요, 감각이 대부분 예민해져 있습니다. 자, 이런데 건들기만 해도 으악 소리를 질러요. 도대체 이해가 안 가죠? 하지만 그분은 실제로 이런데 감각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거예요. 간지럼증에 예민해져 있기도 하고요. 좌우간 감각이 다들 예민해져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그 예민해진 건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감각이 뛰어난 게 아니고 감각 피로 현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청각 과민 분들은. 아까 마지막 댓글 나온 분이 어느 정도 해답을 말씀해 주셨어요. 쉬니까. 소리에 대해서 좀 회피하고 소리에 대해서 도망가고, 어쨌든 쉬니까, 쉬어주니까 나아졌다. 마음을 좀 느긋하게 먹고 쉬어주니까 나아졌다는 말이 나오죠. 근데 원글에 나오신 분은 뭔가 가족관계도 조금 뭔가 복잡한 부분도 있으신 것 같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상황이신 거죠.
자, 그런 어떤 피로 현상이 누적되면 잘 안 낫습니다. 자, 그러면 청각과민은 못 고치는 병으로 이해될까요? 자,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어렵지 않은 병이에요. 적합한 치료를 받으신다면 어렵지 않은 부분입니다. 왜? 피로란 부분을 해결을 해 주시면 정말 말 그대로 쉬시든지 좋은 어떤 음식이든 좋은 약이든 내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잘 찾으신다면 청각과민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자, 그렇게도 잘 안 되는 분이라면 좀 더 꼼꼼하게 요 신경의 피로를 잡아주는 좋은 치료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좋은 치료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린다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귀 주변, 목 이쪽을 풀어주는, 요즘 뭐 이런 거 많대요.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해주면 도움된다, 어쩐다 어쩐다 어쩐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거 자꾸 풀어주고 자꾸 눌러주고 도움돼요. 예, 물론 이거를 좀 더 전문적으로 잘해주는 곳을 찾으신다면 훨씬 더 낫겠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몫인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청각과민증은 청력이 좋아져 생긴 현상이 절대 아니다. 청각신경, 청각세포들의 피로현상이다. 피로를 풀어줘야 된다. 그리고 피로 푸는 것만으로 해결이 안 되면 실질적으로 요 관련된 목과 이 머리 쪽에 이 신경들을 풀어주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한 듯 하면 그 부분을 잘 해주는 어떤 의료기관을 꼭 찾아보시라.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